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때로 버리고 비우는 일이 필요하다, 이런 이제 말들을 합니다. 실제로 버려야 되고 비워야 되고 그래야 또 새롭게 채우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에 있어서의 더 적극적인 것, 더 능동적인 것, 더 자주적인 신앙의 태도는 채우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움보다 채움이 더 중요하다. 채움의 상태, 충만함의 상태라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그 상태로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30절 말씀 여러분 보시면 30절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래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신앙생활을 해라, 하라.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트나 시장에 이제 가서 장 보러 가실 때가 있어요. 요즘에 뭐 온라인으로도 많이 구매하시겠습니다만 그래도 마트나 시장에 장 보러 가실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 갈 때 반드시 장 보러 가기 전에 해야 될 일, 절대로 이러한 상태로 가면 안 된다 하는 게 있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마트나 장 보러 갈 때 절대 빈속으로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배가 좀 고프고 뭔가 좀 먹을 것이 좀 궁금한 상태에서 가면 꼭 후회하는 일이 생겨요. 필요 이상으로 많이 사게 돼요. 굳이 사지 않아도 되는데 충동적으로 더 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뭐 꽉 채울 필요도 없어요. 속을 어느 정도 좀 채우고 이렇게 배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장을 보면 확실히 그런 과소비, 충동 소비는 없어진다는 겁니다. 확실히 필요한 것만 구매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원리도 일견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충만함이고 채움을 추구하는 것이지 자꾸만 비운다, 내려놓는다, 예, 우리가 많이 자꾸 이제 얘기를 듣게 되는데 신앙은 충만함이 우선이다. 채움이 우선이다. 비움을 추구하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충만함, 그것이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요, 성령께서 바라시는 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공허함을 극복한다. 시험과 문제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충만을 추구하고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채우고 무엇으로 충만해야 되는가? 오늘 함께 나누면서 주일의 은혜로 또 가득하게 여러분 채우고 우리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능동적인 신앙의 모습, 첫 번째로는 참된 말로 충만해야 된다는 겁니다. 참된 말로 충만해야 된다. 25절 말씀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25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25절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했어요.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가 하면 참된 말로 채워라, 충만하라. 오늘 이제 말씀 보니까 이제 거짓을 버리고 그랬어요. 거짓을 버리고. 거짓말이 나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뭐 아이들 다 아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말 평생 살면서 안 하고 삽니까? 그러면 거짓말 하고 살게 된다. 본의 아니든 뭐 본이든 간에 거짓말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거짓말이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거짓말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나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나의 유리함을 위해서, 내가 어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오늘 이제 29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9절 말씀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어요. 지금 더러운 말 그러면 지금 앞서 말하는 거짓말, 뭐 욕설, 쌍스러운 말, 뭐 그런 말들이라고 이제 생각하는가 하면 뭐 그런 말 적용이 되겠죠, 1차적으로는. 그러나 지금 그런 말보다는 더 근원적인 의미는 덕을 세우는 말이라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데 방해되는 말. 덕을 세워야 되는데 덕이 되는 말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말들을 하는 것, 그것을 지금 더러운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은 결국은 우리는 당연히 신앙에 도움되는 말, 하나님 높이는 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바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데스 바네아의 실패라고 말하는 일 때문에 그랬어요. 가데스 바네아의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12지파를 대표하여 가나안을 정탐했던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10명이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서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라는 말을 해버려요. 엉뚱한 말이었습니다. 엉뚱한 말.
방향이 틀린 말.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죠. 차라리 가나안 들어가는 것보다 애굽에 돌아가는 게 낫겠다. 이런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에 방해되는 말입니다. 믿음의 여정에 역행하는 말이에요. 이런 말이 더러운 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하는 말이 아니라 낙심하게 만들어버리는, 절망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유명한 광고 카피가 있었잖아요. 전 국민이 다 아는 부자 되세요 하는 거. 무슨 카드 광고였던 것 같은데 부자 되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그 굉장히 히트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기억이 나는 거 보면 세상은 덕담입니다 라고 덕담. 덕담이라고 그런 말들을 주고받아요. 그런데 그 말 가운데에 담겨있는 의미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라는 말이잖아요. 여러분이 뭐뭐 되려면 부자 되어야 합니다 라는 얘기. 이 얘기는 뭐냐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여러분 행복하려면, 여러분 만족한 삶을 살려면 부자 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강하게 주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말들이 듣기 좋은 말들이 참 많지만 가려서 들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세상에 들리는 이야기라고 해서 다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다 받아들이면 오염돼 버려요. 세상에 들려오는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여서 긍정할 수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들은 뭐냐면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신앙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는 존재로 함께 모여 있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서로의 신앙을 권면하고 격려하여 한 몸이 되는 교회를 이루어서 서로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가기 위하여 돕는 존재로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소용이 되는 대로 내 전심을 다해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서로의 신앙이 자라갈 수 있도록 그 일을 위해서 소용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된 말이어야 되고 다듬어진 말이어야 되고 선별된 말이어야 되고 또 우리가 공부한 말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은 달리 말하면 아, 말로도 얼마든지 덕을 세울 수 있구나 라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굉장히 소망이 있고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세례의 의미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세례는 물을 통과하는 거잖아요. 물을 통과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무엇 무엇은 죽고 무엇 무엇에 대해 산다 그랬어요. 그죠? 옛 것은 죽고 구습을 쫓던 삶은 죽고 옛사람은 옛 자아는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로 살고 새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죄와 옛날에 안 좋았던 것은 다 버리는 거예요. 물을 통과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새 생명 되었다. 세례의 의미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물을 통과하여 얻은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새 사람 되었다. 마찬가지로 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말도 그러면 물을 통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번 걸러진다. 우리가 이 정수와 똑같은 것 같아요. 물 걸러지는 거. 요즘에 이 걸러지지 않은 물 마시는 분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한번 통과하는 거예요. 은혜의 강물을 통과한 말은요, 그 자체로 살리는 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통과하는 말은요, 사람들에게 힘주는 말이 될 것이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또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있는 이 아침 주일 예배로 드리는 우리들 가운데에 주시는 동일한 이야기, 마음과 중심을 새롭게 하라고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말을 얘기하고 있죠. 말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말은 누가 해요? 내 입이 그냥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고요. 내가 이 말을 한다는 것은요, 내 중심에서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 나의 사람됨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은혜의 강물이 있다. 내 안에 은혜의 강물이 차고 넘쳐서 은혜가 있을 때에 그 은혜를 통과하여 나온 말은 살리는 말이다. 일으켜주는 말이다. 격려해주는 말이 되는. 여러분 안에 흐르는 은혜의 강물을 통과한 말들은 당연히 살리는 말이 되고 힘되는 이야기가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 말이 선한 말이겠죠. 그 말이 참된 말이겠죠. 그 말이 은혜를 끼치는 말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한 말, 살리는 말을 내가 하겠다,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강을 통과한 은혜를 주는 말, 그 서로 은혜로운 말을 통하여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능동적인 신앙의 모습 두 번째로는요, 참음과 버림이 있어야 된다. 참는 것과 버리는 것이 필요하다. 26절 말씀 한 절 읽겠습니다. 26절.
26절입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아멘. 그랬어요. 이거는 그냥 말씀을 그대로 풀면 분노가 일어날 때 분노를 다 쏟아내지는 말고 참으라는 얘기예요. 1차적으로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우리가 내 안에 일어나는 분노를 다 쏟아버리면요, 상대편은 한마디로 말하면 죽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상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상대편이. 그리고 이것이 너무 지나치면 이건 죄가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래서 이것을 다 쏟아내지 말라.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참았잖아요. 참았으면 남았을 거 아니에요, 내 안에. 그런데 이것을 마음에 오래 담아두지는 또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참아야 한다. 두 번째는 버려야 한다. 참고 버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여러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일어나요. 여러분 지금 뭐 우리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다른 일들에 대한 생각은 잠시 멈추게 되겠지만, 자유롭게 상상하고 여러분 생각한다고 생각하시면 온갖 생각들을 하게 돼요. 생각은 생각에 꼬리를 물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했다고 해서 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생각만 할 뿐이지. 뭘 그러니까 먹는 것을 떠올렸는데 내가 머릿속으로 떠올렸다고 해서 그 먹을 것을 다 먹지는 않잖아요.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이 났다고 해서 그 생각대로 다 실천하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다 하지 않습니다. 참는 거예요. 아, 나 지금 되게 피곤하고 졸린데 그러면 그냥 잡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 내가 일해야 되는 시간에는 잘 수 없는 거예요. 잠깐 졸 수는 있을지 몰라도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어떤 욕구가 있다고 해서 그대로 다 실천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마다. 왜 그런가? 상황에 맞게 우리는 행동하게끔 훈련받아 있고 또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분이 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분노, 화가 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분노가 일어난다고 해서 이걸 분노를 다 쏟아내는 사람은 정상이 아닌 거죠. 그런 사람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뭐 요즘에는 이제 뭐 이 분노 조절 장애 뭐 이런 말로도 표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 분들은 예외겠죠. 세상 사람들도 이해관계에 따라 자기 감정을 통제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는 신앙의 이름으로 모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감정을 통제해야지 감정이 나를 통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그래요. 분을 참을 때 그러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분을 참으라고 하셨는데 분을 참을 때 그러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 보니까 먼저는 상대편, 남을 살리는 일이 된다.
두 번째는요, 내가 살아요. 서로 사는 일이에요. 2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27절. 27절. 짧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 얘기는 뭡니까? 이 먹이를 낚아채려고 맹수가 웅크리고 있다 그랬잖아요, 예전에. 그죠? 기회를 노린다는 거예요. 기회를 노린다. 항상 기회를 노려요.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요. 우리의 지체됨, 하나됨을 깨뜨릴 기회를 노려요. 그래서 마음에 그런 감정을 깊이 담고 있으면 그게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아, 여기구나, 여기. 그러니까 분노할 때에 사람들이 막 뭐가 열렸다 이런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열렸을 때에 그때에 틈타는 거예요. 마귀가 틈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의 그런 감정을 깊게 오래 담아두지 말라. 자주 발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분노를 쏟아낼 때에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까? 저는 이런 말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 일은 아마 있지 않을 겁니다. 결코. 내가 분노하고 내가 화내고 있는데 성령의 역사가 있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의 역사가 있다가도 우리가 화를 내면 은혜가 다 떨어져 버려요. 마귀에게 오히려 문을 활짝 열어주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표어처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첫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희노애락이라고 해요. 사람의 감정이 있어요. 이 감정들을 다 여러분 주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감정들을 그냥 드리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주님께서 분노하실 만한 일로 하나님 앞에서 분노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만한 일을 같이 해서 함께 슬퍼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실 만한 일로 즐거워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 희노애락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그렇게 내 감정을 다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하면 기도의 문이 열려버리는 거예요. 내가 눈물로, 내가 기쁨으로, 내가 즐거움으로, 내가 아프고 힘들고 분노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열려버린다니까요, 기도의 문이. 여러분, 그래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체험하시는 기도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30절, 31절 말씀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시작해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시작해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리고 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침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면서 지금 30절, 31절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리고 나서 32절 말씀으로 이어져서 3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2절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지금 30절, 31절이 32절로 이어지잖아요. 말씀 자체가. 그러니까 30절, 31절 성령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는 내용들이 32절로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말씀이 이렇게 연결되는 것은 이 일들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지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성령 근심하지 않게 하겠다고 뭐 노력은 할 수 있겠으나 내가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 전제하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친절한 것, 사람의 친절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친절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발견하냐면 30절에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31절의 삶에서 32절의 삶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에요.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것, 성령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지금 30절, 31절의 내용에서 32절로 나아가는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 무엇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교통법규 지키는 것처럼 법규 위반하지 않으려고, 어기지 않으려고, 뭘 지키려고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자꾸 그러면 신앙생활이 우리가 율법적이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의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라 했어요. 내 안에 성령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성령 모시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삶에서 근심하지 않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신앙은 성령의 삶이라고요. 이 말은 뭐냐? 결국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삶의 모습에서 떠나서 한마디로 자라간다. 그래서 큰 사람 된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더 큰, 더 넓은, 더 깊은 사람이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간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 일이 내가 뭐 땅 열심히 파고 일 열심히 하고 내가 인격을 잘 닦아서 내가 넓어지고 커지고 깊어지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을 의지하는 거예요. 성령을 모셔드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면 넓어져요. 그러면 높아져요. 그러면 깊어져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Deep and wide라 했어요. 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땅을 이렇게 파요. 근데 요즘에 뭐 시추 기계가 있어서 쭉 이렇게 팔 수 있겠지만 사람이 땅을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만 팔 수가 있습니까? 땅을 판다는 얘기는 뭐예요? 깊이 파면 팔수록 넓게 파는 거죠. 내가 깊이를 추구하면 넓이는 자연스럽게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deep and wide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내가 깊이를 더해가겠다, 내가 깊어지겠다라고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침잠되어서 말씀 붙들고 나아가기 시작하면 넓어져 버린다. 커지는 거예요. 이 일을 누가 하시냐? 성령께서 하신다고요. 내가 성령 의지하면요, 점점점 깊어지고 넓어져 버려요. 큰 사람이 된다고요. 그러면 이전에는 내가 붙잡고 매달리고 붙들렸던 일들이요, 시시해져 버린다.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권리가 있으나 주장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든지 자랑할 수 있으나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용납, 온유, 뭐 여러 가지 표현으로 말했습니다. 큰 사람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예를 들어 32절에 친절함 그랬는데 이 친절함이 어디서 나오냐? 성령의 열매로 따지자면 온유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온유함에서. 성경적 온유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힘이 있으나 주장하지 않는다. 내가 권리가 있으나 주장하지 않는다. 힘이 있으나 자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온유는 뭐예요? 상대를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힘이 있으나 겸손한 거예요. 큰 사람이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랑하지 않는 사람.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지 않겠죠. 내 탓이요 하고 내가 책임지겠소 하고 나서는 사람이겠죠. 그럴 필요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요. 큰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그래서 친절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살필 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가게에 갔는데 최근에 저는 그런 일을 한번 당했거든요. 어떤 가게에 갔는데 주인이 이유 없이 불친절해요. 처음 가는 가게. 근데 그냥 너무 불친절해. 나한테만 그런가 했더니 그냥 다 그렇게 해요. 그리고 이게 이분의 장사의 컨셉인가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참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왜 불친절한가? 이 자기에게 집중되어 있어요. 날씨가 덥고 힘든 거예요, 내가. 내가 힘들다는 거예요. 나한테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친절한 사람이 있어요. 다른 가게 갔더니 친절해요. 왜 그렇습니까? 손님이 원하는 바, 고객이 원하는 바의 취향에 맞추는 거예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사람 상대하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겠어요. 더운 날 고생스럽고. 그런데 손님에게 집중하고 손님의 편의를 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그것을 아니까 고마운 거예요. 그 친절을 받으니까 감사한 거예요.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 않아요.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타인을 존중하고 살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큰 사람 되는 거예요. 넓고 높은 시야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큰 사람이에요. 그래서 넘어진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 그리스도인들. 그 사람은 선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실수한 사람을 끌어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하는 거예요. 연일 계속되는 우리가 무더위 속에 살지만 우리는 성령 모시고 살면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 자라가며 살아가기 때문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넓고 높은 시야 가진 큰 사람 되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많은 고난을 경험한 사람이 고난당한 사람의 어려움을 알잖아요. 내가 아파봤기 때문에 아픈 사람 공감하는 거예요. 내가 큰 수술 해봤기 때문에 큰 수술 앞둔 사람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고 기도해줄 수 있어요. 안심되게 하는 말 해줄 수 있어요. 많이 탕감받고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용서하는 거예요. 날마다 은혜로 충만하면 은혜를 끼칩니다. 생명의 말을 전하고 감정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풀어내는 사람, 성령이 근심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큰 사람 그리스도인 다 되셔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크게 성취하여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배 말씀 앞에 마주 섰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셨사오니 살리는 말, 살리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더 큰 사람이 되고 또 더 큰 사람이 되어 얼마든지 품고 안고 일으키며 우리 가정, 삶의 자리, 우리의 이웃, 또 한 몸 된 교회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가득하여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